장민호, 숨겨진 매력 발산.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비결은 무엇? 장민호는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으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은 그저 대중적인 흥미를 끄는 수준을 넘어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스타랭킹 남테로 부문에서 삼 위에 오른 사실은 장민호의 인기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그가 꾸준히 쌓아온 신뢰와 매력의 결실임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장민호가 이토록 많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 글에서는 그의 음악, 이미지, 팬들과의 소통 등 다양한 측면에서 장민호의 매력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일. 음악적 깊이와 감성적인 울림. 장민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정수를 잘 표현해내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음악은 멜로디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가사와 감정의 완벽한 조화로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합니다. 특히 장민호의 곡들은 각각 살아있는 이야기처럼 느껴지며 이를 들은 팬들은 마치 그 곡의 주인공이 되어 그 속에 빠져듭니다. 그의 노래에는 사랑과 이별, 그리움이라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주제뿐만 아니라 현대인들이 겪는 삶의 무게, 희망, 인간적인 감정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의 대표적인 곡들은 나도 저랬던 적이 있어 같은 가사를 통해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자아내며 그가 전하는 이야기는 특정 세대의 경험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정을 터치합니다. 장민호의 음악에서 가장 두드러진 점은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상황에 따라 부드럽고 따뜻하며 때로는 강렬하고 절절하게 변화하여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슬픔과 기쁨의 감정선 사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관객들에게 감정적으로 큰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장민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서 감각적으로 느껴지는 예술 작품으로 승화됩니다. 삼. 세대 간의 연결고리. 장민호의 음악. 장민호의 음악은 그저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음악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중장년층은 그가 부르는 트로트에서 젊은 시절의 추억과 감성을 떠올리며 위로를 받습니다. 반면 젊은 세대는 그 안에서 새로운 감동을 발견하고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해 더욱 개방적이고 세련된 시각을 가지게 됩니다.
장민호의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리듬과 감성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편곡과 악기 사용으로 신선함을 더합니다. 그가 창조하는 음악은 시대를 초월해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공감을 이끌어내며 음악을 통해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그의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한 세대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보편적인 이야기로 승화되었습니다. 사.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장민호의 매력. 장민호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그가 보여주는 솔직하고 진정성 있는 모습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도 일상에서도 가식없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힙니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는 매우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는 태도로 팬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유머와 따뜻한 성격의 매력을 느끼며 그가 자신의 진솔한 모습을 팬들과 나누는 점에서 큰 감동을 받습니다. 장민호의 인간적인 면모는 그를 더욱 가까운 존재로 만들며 팬들에게는 단순히 스타를 넘어서 믿을 수 있는 친구 혹은 친근한 오빠 같은 존재로 다가갑니다. 여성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소탈함과 부드러운 이미지에 큰 매력을 느끼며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성에도 깊은 애정을 가지게 됩니다. 그의 솔직하고 긍정적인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며 팬들 사이에서 그는 단순히 음악을 하는 가수가 아니라 삶의 동반자로서의 존재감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오. 팬들과의 소통, 진정한 관계 맺기. 장민호는 팬들과의 소통에서 매우 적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에스엔에스나 팬미팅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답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장민호는 팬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들과의 대화에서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팬들은 그가 자신들을 단지 팬으로서 바라보지 않고 진정으로 자신의 일상과 감정을 나누는 상대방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팬들과의 관계는 단순히 일방적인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감정을 나누는 소중한 교감을 형성하게 합니다. 장민호는 자신의 팬들에게 단순히 가수라는 역할을 넘어서 그들의 삶에서 큰 의미를 지닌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진정성과 소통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육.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약. 장민호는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는 독특한 유머 감각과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예능에서 그의 모습은 그의 본 모습을 더욱 부각시켜주며 그의 팬들에게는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연기 활동을 통해 그는 그만의 매력을 더욱 확장시키며 팬들에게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다양한 활동은 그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으며 그의 팬들은 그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응원하며 그의 모든 도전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이러한 열정과 도전 정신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모든 장르에서 활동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듭니다. 칠. 장민호의 팬덤과 그가 가져온 사회적 영향력. 장민호의 팬덤은 단순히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집합체가 아닙니다. 그의 팬들은 장민호의 가치관과 삶의 태도에 깊이 공감하며 그의 음악과 인간적인 면모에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팬덤은 그가 단순히 스타가 아닌 삶의 중요한 동반자처럼 여겨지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장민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이고 세련된 방식으로 재해석하여 그의 음악을 새로운 세대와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영감을 주며 사회적 영향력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팔. 장민호의 성공의 핵심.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 장민호의 성공은 우연이나 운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꾸준히 노력하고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 스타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변화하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또한 매일매일 자기 발전을 위해 노력하며 예능, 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면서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으며 그 노력은 팬들로부터 큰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구. 이결론. 장민호의 매력은 그가 단지 뛰어난 노래 실력을 가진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진정성 있고 인간적인 면모를 갖춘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의 음악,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예능 활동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모습은 그를 대중에게 사랑받는 존재로 만들어 주었으며 팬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가까운 사람처럼 느끼게 합니다. 그의 팬들은 장민호를 단순히 스타가 아닌 삶의 동반자, 친구처럼 생각하며 그와 함께 성장하고 변화하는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음악은 그저 시간을 보내는 배경이 아닌 팬들에게 감동과 위로, 희망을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는 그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장민호의 성공은 그가 음악과 사람 사이에서 만들어낸 진정성 있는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며 앞으로도 그는 그 관계를 더욱 깊고 넓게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진심 어린 교감은 그가 대중음악계에서 끊임없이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장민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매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